안녕하세요. 촌놈 영구아빠입니다. 어, 오늘은 어, 이제 우리의 어, 별장이 어, 만들어졌어요. 어, 그래서 지금 요새 계속 거기 지금 정리를 좀 하러 요새 계속 마복산을 거의 지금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도 어, 지금 저희 별장을 좀 가는 기, 여기가 길목인데 어, 가는 길목도 너무 좋아요. 길이 어, 경치가 너무 좋습니다. 이게 지금 어, 마복산이라는 곳에 어, 중간까지는 아니지만 아무튼 어, 산 깊이 깊숙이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도 이제 들어가서 이제 정리 좀 하려고, 그래서 오늘은 요 들어가는 그 길목을 오늘은 영상을 한번 좀 올려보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여기가 어, 가을 되면 아마 요 이 길이 어, 가을쯤 되면은 더 이쁠 것 같아요. 어, 지금도 이제 봄인데 어, 많이 이제 좀 많이 우거졌어요. 그래서 이제 한여름 되고 그러면은 이 길이 아마 하늘이 안 보이지 않을까 싶네요.
이, 어, 들어오는 입구가 우리 그 별장까지, 별장까지, 어, 한 거리가 한, 한 삼 킬로미터? 어, 삼 킬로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, 예. 정말 길이, 제가 여기를, <clears throat> 이 길을, 어, 평소에도 자주 다녔었는데, 이 갈 때마다 보면 항상 너무 좋다라는 생각을 항상, 어, 느끼면서 이 길을 다녔었거든요. 그런데 오늘도 여기가 이제 <clears throat> 내가, 어, 쉬었다 가고 하, 하는 거라서 그런지 몰라도 오늘따라 더 이 길이, 어, 여기가 우리 집이에요. 지금 이게 이제 거의 다, 다 왔습니다. 이제 예, 일단 요까지만 하겠습니다.
끊지면서 집을 보여줘야지.
쓰레기 버리는 데 있어봐. 세워. 다 버리게.